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트귀와 석청이었더라. 아멘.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왜 행복한 사람들일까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같이 부족하고 나같이 문제 많고 나 같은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그러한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것입니까? 누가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의 영광 모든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을 보내고 성탄을 우리가 기다리고 준비하면서 이 성탄절이 그저 우리의 즐거움과 기쁨을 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진정 주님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기에 오신 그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고 고백하며 기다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기다리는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며 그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몇 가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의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다 말씀합니다. 광야는 어떠한 곳입니까? 광야는 외롭고 쓸쓸하고 쉴 곳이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광야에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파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광야와 같은 인생의 길을 살고 있을지라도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회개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합니다. 말씀 이 절에 세례 요한은 수많은 이들에게 회개하라 선포하였습니다.
회개하여 삶의 방향을 바꾸고 돌이켜 주님을 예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는 가운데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금 주님께 회개하며 돌아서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며 예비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삼 절 말씀에 주의 길을 준비하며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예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 곧지 못한 것은 곧게 펴고 골짜기와 같은 부분은 메어야 하고 또 언덕들은 깎아내면서 주님을 온전히 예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실 주님을 맞이하고 예비하는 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오실 주님을 맞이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먼저는 말씀 안에 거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하며 주님을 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소원하기는 이번 대림절을 우리가 보내며 이러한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하고 예비함으로 주님을 온전히 맞이하고 오실 그 주님의 길을 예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아기 예수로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주님을 온전히 맞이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안에 거하며 회개하며 주의 길을 준비하여 오실 주님을 온전히 맞이하고 그 길을 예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